여러 즐길 거리가 있는 도시입니다. 오늘은 춘천에서 직접 가본 맛집 및 카페 다섯 곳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본 영상이 춘천 여행에 도움이 되길 바라며 그럼 춘천 맛집 이야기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춘천의 플레음은 소양강댐 근처에 위치한 맛집입니다. 이곳의 메뉴는 청국장과 감자전으로 매우 심플한데 뭔가 고수의 향기가 느껴졌어요. 우선 나오는 반찬들은 매우 매우 건강식인데 열무김치는 굉장히 시원 새콤하고 나오는 나물들은 씁쓸함과 양념이 적절히 조화를 이루어 감탄을 불렀습니다. 청국장의 경우 특유의 구린내가 전혀 안 나고 엄청나게 구수합니다. 가게 이름과 같이 음식들에 좋은 플레음을 담은 느낌이었습니다. 여기 음식들은 속을 싹 청소해주는 느낌인데 춘천 소양강댐을 방문 시 좋은 음식점을 찾으신다면 이곳 추천드리겠습니다. 이곳은 춘천의 원조 숯불 닭불고기란 집인데 우선 입구에서 블루리본이 어마어마했습니다. 메뉴를 주문하면 우선 숯불이 나온 후 이 숯불 위에 닭갈비를 구워 먹으면 됩니다. 닭갈비에서는 강력한 숯불향과 그 특유의 숯불 맛이 나며 양념은 은근히 매콤한데 이 숯불 맛이 섞여서 중독성이 강합니다. 쌈과 같이 먹기 너무 좋은 맛 같은데 가게 이름과 같이 신기하게 이 닭갈비에서 불고기 맛이 오묘하게 섞여났습니다. 블루리본을 연속으로 계속 받는 이유가 있는 맛이었어요.